여기가 차선 변경도 많고 지하로 가야 될지 막 빠져나가야 될지 뭐 우회전 좌회전도 되게 힘들긴 할 거예요.
어,
차들이 너무 복잡해요. 왜냐면 이게 수원역 앞이거든요.
어,
수원역 앞이 좀 많이 힘들어요.
네.
계속 가고, 자, 왼쪽 깜빡이 켜고 보고 이렇게 브레이크 잡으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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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엑셀.
아, 나 갑자기 왜 브레이크를 잡았지?
자, 멈춰야 되죠. 자, 모든 초보들이 이렇게 차선 변경한다고 깜빡이 킨다고 하면 바로 속도 변화를 해버려요.
아, 그러니까.
자, 깜빡이를 켜는 거는 순서가 이렇게 돼요.
아, 이제 그,
차선 변경할 때 깜빡이 켜고 보고 괜찮으면 앞 보고 엑셀.
보고, 엑셀.
자, 여기 핸들이란 말이 있나요?
아니요.
없죠. 일단 핸들 없고, 그리고 속도 줄이란 말이 있나요?
네. 없어요.
없어요. 그대로 하고 있는 거. 왜냐하면 지금 하고 있는 게 정답이었죠.
네, 맞아요.
잘하고 있었죠. 그걸 유지해 놔야 돼요.
아, 그걸 영상 보고 외워, 외우다시피 했는데도 왜, 아, 몸이 왜 브레이크를 잡고 있고 막.
그렇죠? 그냥 이거를 거의 그냥 몸이 반응을 해야 돼요. 자, 내가 굳이 발을 떼지만 않으면 되는 거거든요. 잘 눌러놨죠.
어, 네.
근데 이걸 떼니까 오히려 진짜 틀리는 거예요. 뭘 하지 말란 거예요. 엑셀을 누르고 있는 상태였으면 그냥 차라리 누르고 있는 거예요.
어, 그치, 그치.
자, 뭘 하는 게 어려운 거지 하지 않는 건 쉬운 거죠. 근데 하지 않으면 돼요.
음, 네.
근데 이게 또 왜 그러냐면, 왜 초보들이 다 발을 떼버리냐. 학원에서 면허 딸 때, 음, 발이 항상 어디가 있어야 된다고 배웠죠?
네. 아, 저는 브레이크.
맞죠? 그렇게 배웠죠.
맞아요.
어, 그렇게 가르쳐줘요. 저도 그렇게 저한테 알려줬어요. 학원 강사 선생님이.
어, 옛날에도.
네, 똑같이 지금 또 요즘 또 똑같이 예전에도.
아, 아. 왜 그렇게 가르쳐 줬을까요, 그러면? 나 어려워요, 그래서.
그러니까 계속 내가 발을 계속 브레이크를 옮기려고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불필요하게.
그래서 그게 힘들어요.
필요할 때만 옮겨야 되는데. 자, 근데 이거는 되게 와전된 거예요. 이 말은 발을 진짜 브레이크로 옮기란 뜻이 아니라 발의 뒤꿈치가 브레이크 뒤에 있어야 된다는 게, 이게 너무 계속 변형이 되다 보니까 진짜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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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아,
발이 브레이크를 가라고. 실제로 브레이크 안 갖다 놓으면 막 혼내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아, 아, 네, 맞아요.
자, 차가 브레이크에 발이 가 있으면 차가 가나요?
안 가죠.
갈 수가 없어요. 뭐 가야죠.
네, 네, 네.
필요할 땐 당연히 밟아야 되겠지만, 진짜 필요, 지금 정작 내가 해야 될 때는 다들 갈 때잖아요.
네네네.
그때는 그냥 엑셀이에요.
어, 어, 그렇지.
엑셀 떼면 또 속도는 줄어들고, 내가 발 떼는 순간 줄어든다고 생각해야 돼요.
맞아. 음, 네.
그리고 엑셀을 떼는 것 또한 속도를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